광주문화재야행이 뭐지? 광주 동구의 숨은 보물들과 만나는 시간. 여는 마당, 광주읍성 랜선 투어, 우리 동네 문화재 이야기, 문화재 산책으로 떠나는 신나는 모험. 끝난 줄 알았지? 광주문화재야행 집콕, 야학, 달빛 댄스 챌린지, 동구아틀리에 다큐 연극 빛의 화가 오지호까지. 보고 나니 더 궁금하지? 구월 삼일부터 십칠일까지 광주문화재야행에서 만나요.
자, 이곳 남광주 시장에 유명한 장인이 또 한 분 계시다고 하는데요. 가보도록 할까요? 어, 여기 티비 나온 집이다. 네. 돌아라 추억의 재봉틀. 자, 오늘 재봉틀 장인을 만나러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와, 이거는 거의 지, 저희 할머니네 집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 다리로 막 이렇게 움직였던 것 같고, 저희 엄마가 시집 올 때 이렇게 타왔던 그런 혼수 생각이 나고요. 어, 여기 싱거도 있고, 우와, 진짜 많네요, 재봉틀이. 여기에는 백 년 넘은 재봉틀부터 요즘 재봉틀까지 재봉틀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바로 오늘 재봉 전문가 장춘원 장인님을 만나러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장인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육십이 년대 충장로에 저 사촌 형님이 미싱상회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그때는 미싱 전성기 시대라 집집이 결혼할 때는 미싱 안 갖고 하면 시집을 안 간다 할 정도로 아주 가정 필수품이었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집에서 다 만들어서 입었죠?
예, 예.
네.
칠, 팔 년 있다 군대 갔다 오고 어떻게 해서 여기서 내가 칠십 년부터서 지금, 지금까지 뭐 미싱하고 같이 씨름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근데 이 재봉틀 보면 저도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이게 좀 조그맣잖아요. 이 안에 부품이 많이 들어가나요?
예, 엄청나게 들어요.
음.
가지수로 따진다면 백한 열 가지 정도 돼요.
이 안에 백열 가지가요, 거의?
예, 예.
오.
부속이.
아, 진짜 수많은 부속이 있구나. 여기서는 재봉틀 막 에이에스도 해주시는 건가요?
예, 예, 있었죠. 예.
오. 아무래도 재봉틀 장인님이시니까 또 이 재봉틀만의 매력이란 무엇일까요?
빈곤에서 살기 힘들 때 옷이 떨어지면은 손으로 꾸며 신었지, 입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재봉틀에 나와가지고 재봉으로 꾸며고 그러니까 어떻게 재봉 일하는 사람이 재미가 돼요.
아, 그쵸.
예, 그때는 예, 주부들이 그냥 미싱을 하면 재밌고 뭐 나서지 모르고 막 일을 하고 그렇게 좋은 시절이었어요.
빨리빨리. 음.
근데 지금은 재봉틀이 사양길로 들어가지고 예, 좀
아. 음. 아, 요즘은 그럼 재봉틀로 안 하고 뭐로 하나요?
요새는 재봉틀로 뭐 옷 꾸미다기보다도 지금은 중국에서 옷이
아,
너무 많이 들어와. 그래 싸요. 뭐 바지 하나에 만 원.
아,
만 원인데 만 원 주고 사입지 누가 재봉으로 꾸며 입으려고 한 사람이 없지 않아요.
아, 요즘은 수선을 잘 안 한다.
그래서 사양길로 든 거예요.
그렇군요. 아, 옛날에는 진짜 저희 엄마도 이렇게 재봉틀을 해가지고 옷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막 원피스도 만들고 속옷도 만들어주고 그랬던 시절이었죠.
그러죠. 예, 그래. 예.
그리고 우리나라가 또 육십 년대부터는 경공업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섬유 산업을 주로 해가지고 다 집집마다 재봉틀이 있고 또 우리나라도 주 산업이 의류였죠.
예, 그랬어요.
그래서 그랬던 그때는 거의 진짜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재봉틀의 시대가 아니었나 싶어요.
예. 예, 그래요. 아주 유명할 때요, 그때.
네. 음, 그렇죠. 혼수 일 위로 재봉틀 꼭 사갔던 그런 시기였고, 뭐 재봉틀과 함께 했던 그런 시기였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재봉틀의 이런 변화가 또 우리나라의 역사를 알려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예, 예.
네.
예, 그래요.
자, 그럼 여기서 몇 가지 또 재봉틀 좀 저한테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이게 몇 년도인지 모르겠어요.
예. 이것이 미제 신가라고 해서 한 백한 십 년 됐고, 예, 백십 년.
음. 싱가. 아, 요거는 그럼 이- 이렇게 손으로 무슨 저거 같아요.
요것은, 예, 손으로, 예, 손으로 돌리는 거고. 예,
약간 저기 자전거 같기도 하고.
예. <laughs> 요, 요것은 한 백삼십 년.
어, 네, 신기하다. 아, 백삼십 년.
예.
저는 이렇게 요것만 주로 해봤었는데 이런 건 처음, 처음 굴려봐요.
그, 전에는 다 손으로 했죠.
아, 손으로 이렇게.
예, 예.
그럼 이게 백십 년, 백 년 이렇게 된 것들인데 이거 좀 전시해놓고 있는 게 판매도 하시나요?
예, 판매도 해요. 예.
아, 아, 그러면 이게 또 이렇게 이 재봉틀을 수집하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어, 그럼 이거는 오래될수록 비싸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은 이제 이런 걸 수집하죠. 요, 이런 걸 수집 안 해요.
그렇죠. 이거는 또 요즘에도 또 집에 있는 분들도 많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이런 거는 보통 얼마 정도 할까요?
값이 뭐 비싸다 안 해요. 뭐 이런 것도 한 이십만 원. 요것도 백십 년 된 거, 어, 한 이십만 원.
아, 오,
이런 것이 한 삼십만 원.
음.
백삼십 년 된 거.
근데 이게 집에서 전시용이에요? 아니면 이거 진짜 사용이 가능해요?
예, 앞으로도 백 년을 써요.
아, 이게 실을 껴가지고 실제 쓸 수 있다고요?
예, 예, 예. 잘 돼요. 앞으로도 백 년을 쓰되 고장이 없는 바보 미싱, 이런 미싱이.
그렇구나. 아, 아, 그럼 옛날에 만들었던 기술력이 그만큼 좋았다라는 거죠?
예, 예. 예, 그러지, 좀 말할 것도 없이 좋죠.
이 밑에 있는 플라스틱 이런 거보다?
예, 이런 것은 요즘 나온 중국제.
음. 그런데 이제 또 저도 예전에 이거 배워가지고 했었는데 막 노루발이랑 실 끼고 할 때 실을 잘못 껴서 고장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그러죠, 그러죠. 안 되죠.
예.
실이 떨어지고 안 되고.
아, 그럴 때 선생님이 고쳐주시는 거죠?
예. 예. 미싱 쓰는 사용법만 알고 쓰면은 고장이 안 나고, 주로 바늘을 거꾸로 낀다거나 실을 잘 못 낀다거나 그러면 이제 떨어지고 그러죠.
네. 네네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고장이라고 그래요. 사용법을 잘 몰라서 그러지 이런 미싱은 고장이 날 줄 모르는 거예요.
아, 그 정도로 본인이 잘못 고-, 잘못 실을 끼거나 실이 엉키거나 하지 않은 이상은 고장이 나지, 스스로는 고장이 나지 않는다.
예. 그렇게 좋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요즘 나온 거 이런 것도 중국제하고서는 고장이 많아요.
음. 어, 저는 근데 듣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 이렇게 좀 앤틱하게 집에 인테리어용으로도 두고 정말 이렇게 필요할 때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게 전 요게, 요것도 마음에 듭니다, 지금. 그럼 주로 어떤 분들이 이렇게 사가시나요?
주로 어머니들이 많이 쓰시고 젊은이들도 재봉틀을 쓰기는 써요.
네네.
쓰기는 쓰는데 지금은 참 이런 중국제 이것이 이제 기능이 여러 가지 나온다 해서 이걸 쓰는데 보기는 좋고 기능이 여러 가지 있다 해서 쓰는데 실속이 없어요.
음.
고장이 자주 나요. 아주 고장이 많고 늘 고치러 다녀야 하고 별 실속이 없고 또 한 삼 년 동안 안 쓰고 놔두면 딱 굳어버려요. 굳어버리면 또
아.
고치려면 또 요즘 나온 중국제는 쉽게 말하면 일회용. 예, 그러니까 옛날에 비하면은 별 실속이 없다 그거예요.
아. 와, 너무 스피드하게 잘 된다.
방에 안, 그리고 앉아서 무릎으로 예, 이렇게 하면 천천히 가잖아요.
아. 아, 그죠. 그 살살살.
예, 예. 그리고 누르면 계속 나가고.
아. 지금 아까 클로징 인사 안 한 거죠? 마무리 안 한 거. 고치는 거를 쫙 봤는데요.
예,
이게 좀, 좀 아무래도 연세도 있으신데 이게 막 이렇게 좀 세밀하게 부품이 좀 작잖아요. 근데 실도 되게 잘 꼽으시더라고요. 어렵지 않으신가요?
예, 안으로.
어.
그래서 이 안에서 일하면 침침하고 그러니까 그 밖에서 일해요.
네.
그럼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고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막 그래요.
아. 아. 아, 이렇게 또 그래도 이게 나이가 있으신 우리 장춘원 장인님께서 재봉틀을 고치고 그게 잘 돌아가는 걸 보면서 참 뭔가 좀 뭉클하달까? 진정한 장인 정신이 느껴졌어요. 어떻게 보면은 집에 그냥 묵혀놓은 재봉틀이고 이게 잘 안 움직이는 줄만 알고 있었는데 이 장춘원 장인님의 손길을 딱 느끼고 나서는 막 잘 돌아가고 아까맣게 아무 문제 없이 박음질이 되는 걸 보면서 와, 진짜 좀 멋지다. 좀 이렇게 멈춰있는 시계를 다시 가게 한 것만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우리 장춘원 장인님 앞으로 이런 재봉틀을 만드는 기술이라든지 재봉틀에 대해서 사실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런 걸 뭐 고칠 수 있는 장인들도 점점 없어지고 있는데 앞으로의 바람이 있으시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어머니들이 재봉틀 쓰시면 치매도 안 걸리고 또 좋아요. 항상 머리를 쓰고 있으니까.
그렇죠. 뭔가 계속 만들게 되니까.
예.
네.
나도 지금 이 나이에 지금 이런 재미로 내가 하지 무슨 돈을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일을 하니까 건강도 하고 더 재미도 지고 또 그냥 전국에서 손님들이 오면은
음. 음. 아.
날 보고 하는 소리가 죽지도 말고 어디 가지도 말고 꼼짝 말고 여기를 지켜 있으라. 그래서 귀가 아프게 들어요.
아.
이렇게 말이 시가 돼서 오래 할란가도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그때 이제 칠십 년도에 여기를 와가지고 이 좁은 방에서 다섯 식구가 자고, 예, 여기서 자고 여기까지는 찬장 놓고 다섯이 또 자고 그랬어요.
네. 여기서요? 아. <gasps> 다섯 명이 자, 요렇게, 이렇게, 요, 요렇게 자는 거죠, 그러면?
그 여기가 부엌이고 여기서, 예, 예, 그러죠, 그러죠.
와.
또 다섯 식구에다가 또 장모님이 또 오시면 또 장모님까지 여섯 시도 자고 그렇게 자.
아, 그쵸. 옛날에는 그랬죠. 좁게 잤죠. 네. 그러면 선생님, 집에 사실 재봉틀이 있는데 그냥 고장난 줄만 알고 그냥 이렇게 전시만 해놓는다든지 아니면 집에 그냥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다락방에 있는 재봉틀이 있는 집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 고칠 수 있는 건가요?
예, 무조건 고쳐, 무조건.
아, 자신감.
예. 아무리 녹이 슬고 안 돌아가도 무조건 고칠 수 있어요. 무조건.
아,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남광주의 한일 미싱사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 재봉틀 인생 육십 년을 사신 우리 장춘원 장인님과 재봉틀의 역사와 또 그리고 재봉틀을 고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진정한 장인 정신이 무엇인지 느끼게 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장춘원 장인님 좋은 이야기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